안녕하세요, 로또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 약속한 대로 좀 일찍 돌아왔습니다. 자, 7월 16일이고요. 우리 전부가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. 자, 현황부터 말씀 좀 드리고 갈게요. 7월 14일 기준이네요. 1등 2매 남았습니다. 10억입니다. 2등 3매 남았네요. 1억입니다. 3등 34매 남았어요. 1100만원요. 출고율 88%. 야, 요 10억 두 매만 걸리면은 간단한데 참 어렵습니다. 자, 오늘은 딴 거 필요 없습니다. 어제 제가 이야기한 대로 초집중 모드로 말을 좀 최대한 덜 하면서 복권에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나와라. 당첨되고 가자. 오케이, 그렇지. 자, 집중하니까 틀려요. 복권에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. 자, 당첨, 당첨. 나름의 레전드 영상을 만들고 싶긴 한데, 야, 이 복권이 좀 따라줘야 되는데, 저는 모든 준비가 다 됐거든요. 받아들일 준비가 다 됐는데 얘가 안 따라주네요, 얘가. 자, 낙첨. 요새 뭐 댓글 보면은 당연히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복권을 나름 또 좋아라 하시는 분들이겠죠. 그래서 많이 끌고 계실 텐데, 아, 대박이 좀 터졌으면 좋겠습니다. 꼭 제가 아니더라도 보시는 분들에게 행운이 좀 많이 따라가지고 대박이 좀 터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자, 낙첨. 대박들 터지시고 댓글들만 주십시오. 오케이. 자, 당첨이죠. 밑에 거 한번 살짝 긁어보고. 아이, 야, 하필 그 10억이 거기서 나오냐? 아, 자, 당첨. 당첨입니다. 아, 요거 요렇게 나왔어야 되는데, 그죠? 참 간단한 문제인데 저게 안 나옵니다. 참 쉽지 않습니까? 저렇게 나오는 거 보면. 저렇게 나와야 되는데. 자, 또 당첨 가자. 어쨌든 저렇게 되려면 일단 당첨부터 해야 되겠죠. 자, 낙첨. 자, 오늘 금요일인데 힘을 좀 팍팍 내서, 뭔가 좀 신나는 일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야, 오늘 불금인데, 응? 말이야. 아, 이 뭐야. 비싸게 생겼는데 아니네. 자, 낙첨. 38회차도 이제 조금 재밌어지고 있거든요. 아, 그리고 아까 제가 들어오다가 아직도 56회차가 그 1등이 남아있더라고요. 이 무슨 일이지? 진짜 누가 들고 계시나? 당첨되시고. 자, 낙첨. 56회차 이제 많이 없지 않나요? 근데 아직도 남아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뭐 일단 현황에는 그렇게 나와있죠. 결국 1등에, 오케이. 자, 요것도 밑에 한번 끌고 보고 갈게요. 그렇지. 이만큼 이런 게 나와야지. 이렇게. 아, 아까 10억 나오니까 약간 멘붕 오더라고요. 자, 확인. 자, 금요일이니 40% 가겠습니다. 40% 가자. 연속 당첨 한번 가고 깔끔하게, 기대치를 빡 올리자고. 달려. 금요일 아니니? 아이.
기본 못 맞춰준다, 못 맞춰줘. 자, 낙첨. 연속 당첨 말고 당첨이라도 가자. 달리자. 갑시다. 갑시다. 에이. 자, 낙첨이에요. 자, 오늘도 30%네요. 과학입니다. 오늘도 그 과학적인 날의 한 날이군요. 자, 밑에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4,000원. 그렇지, 이런 거 놔둬와도 돼. 그래, 3등까지 버린다. 야, 밑에 거 안 걷겠습니다. 자, 요거 기대 한번 해볼게요. 물론 연속 당첨이 아니라서 기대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, 아, 뭐야. 아, 그럼 여기 있어? 진짜 이런 영상 참 보여드리고 싶은데, 이게 여기 있었으면 그걸 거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. 오! 이런 식으로. 아, 참 쉬운데 이렇게 쉬운 거를 못하네. 아. 자, 어쨌든 오늘 좀 잡설이 많습니다. 자, 당첨. 그만큼 많이 걸리고 싶습니다. 아, 여러분도 다 같은 마음이시겠죠? 자, 3등 안 나왔죠? 3등 오늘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3등 갑시다. 1자 가면 됩니다. 1. 쉽다. 1 가자. 1, 1, 1. 야, 1, 1, 1, 1, 1, 1. 자, 요렇게 2,000원 당첨. 두 번째 당첨이고요. 세 번째 중간쯤에 있네요. 자, 2만원 버려. 4,000원 좋아. 느낌 좋아. 그래, 10억은 됐다. 그래, 연속 당첨 없으니까 요거까지 놔줍니다. 아, 또 일자 싸움이네요. 자, 일자 갑니다. 일자. 1 가자. 2가 너무, 이거 동그라미 너무 큰 거 아닙니까? 아, 역시. 아, 여기 당첨이 돼 있으면 편한 거 아니요. 에이. 요렇게. 자, 2,000원, 2,000원. 자, 오늘 6,000원 당첨됐습니다. 어제부터 약간 좀 저조해지네요. 자, 그래도 뭐 즐거운 금요일입니다. 당첨 복권들만 기억하시고 요 기운들만 가져가시고, 어쨌든 당첨 복권이 나와야 큰 복권이 또 나온다라는 개념을 봤을 때는 당첨 복권을 보는 거는 뭐 기분 나쁜 일이 아닐 겁니다. 분명히. 자, 오늘 금요일 방송은 이렇게 다 완료를 했고요. 주말에 못 보는 시간에 대한 여러분들하고 인사만 제가 하고 가면 될 텐데요. 금요일 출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오늘 금요일도 또 재밌고 신나는 시간들로 꽉꽉 채워서 보내시고 멋진 주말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. 자, 월요일날 뵐게요.